비행기를 탔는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기내식을 못 받았어. 회사할 것 같아. 도착하자마자 쿠마몬이 나를 반겨줬어. 티켓을 뽑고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 구마모토는 이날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 완전 시골스러운 풍경. 일단 버스 내려서는 너무 배고파서 밥부터 먹으러 갔어. 근데 가는 길에 구마모토 성이 보여가지고 예뻐서 찍어봤어. 드디어 점심 먹을 곳에 도착했어. 여기는 사쿠라노바바 조사이엔이라는 곳으로 구마모토성 옆에 있는 관광 명소야. 맛있는 먹을 거랑 기념품을 많이 팔아. 혼자 왔는데도 4명 좌석을 주셨어. 맛은 기대했던 것만큼 특출나진 않았어. 고기가 부드럽긴 했지만 좀 질긴 편이었고 밥 양에 비해 고기의 양이 되게 적었어. 근데 이 국물은 진짜 요물이었어. 찾아보니까 다고지루라고 해서 구마모토 명물이라고 하던데 이 된장 베이스 국물에 수제비 같은 떡이 들어있어서 되게 맛있었어. 내 취향이었어. 이제부터 거리 구경을 하면서 간식을 사 먹을 거야. 비가 또 적당히 와서 운치가 있더라고. 맛은 약간 달게 다져진 참치 캔을 먹는 느낌이었어. 말고기 처음 먹는 건데 다른 고기랑의 차이점은 잘 모르겠고 그냥 맛있게 먹을만 했어. 이제 기념품 구경할까? 부채 너무 귀여워. 드디어 내 맘에 쏙 드는 걸 찾았어. 내가 요새 이런 핀에 빠져있거든. 무슨 색 살게?
이제 좀 출출하니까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여기 앉아서 먹으려고. 분위기 좋지? 맛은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서 놀랐어. 사실 겉모습만 보고 예쁘기만 한 맛없는 디저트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딸기 양도 너무 많고 아이스크림 먹기 방해될 정도로 딸기가 되게 많았고 아이스크림도 딱 적당히 달아가지고 너무 맛있었어. 이날 먹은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었어. 또 먹고 싶어. 이제 호텔 가서 좀 쉬어야겠어. 내가 2박 3일 동안 묵을 호텔, 번화가 주변이어가지고 위치는 좋은데 유흥업소도 좀 많은 것 같으니 조심하도록 하자. 빈티지샵 구경하다가 진짜 내 취향의 가게를 찾았어. 입구부터 너무 예쁘지? 들어가고 싶지? 안경도 있고 귀걸이도 있고 옷도 너무 귀여워. 이런 스타일 보면 미쳐버릴 것 같아. 나는 이런 촌스러운 옷이 너무 좋아. 결국 이 옷은 샀어. 이 나비 벨트도 너무 멋진 것 같아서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내가 진짜 벨트 쓸 일이 없어서 결국엔 안 샀어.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저녁은 구마모토 명물인 흑마늘 라멘을 먹었는데 내 입맛엔 잘 안 맞았어. 이 흑마늘 향 자체가 라멘이랑 잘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았고 내 생각엔 꽤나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음식인 것 같아.
귀엽게 옷을 입고 덴키야에 가서 얼른 돼지코를 하나 샀어. 오늘도 여전히 비가 와. 아점으로 네팔 카레를 먹으려 해. 가게 분위기는 이랬어. 이렇게 900엔. 가성비 좋지? 맛은 무난하게 맛있는 맛이었어. 밥도 다 먹었으니 이제 카페를 가볼까? 오늘은 빈티지 카페 투어 날이야. 첫 번째 카페는 나가사키 지로. 1874년부터 영업을 해왔대. 카페 분위기가 되게 앤틱하고 고풍스러워서 안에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되게 차분해졌어. やってきました。1月7日が誕生日の7歳と1月8日が誕生日の67歳、ずっと来たかったので嬉しいです。宮崎から来ました。韓国から来ました。コーヒーがすごく美味しい。毎朝飲みたい。雰囲気がすごくいい。素敵なカフェ。 이제 두 번째 카페에 가볼 거야. 근데 가는 길에 너무 예쁜 공원이 있더라고. 그래서 좀 놀다 갔어. 가다가 건물 사이에 피어난 꽃도 보고 검은 고양이 네로도 만났어. 다행히 카페는 영업 중이야.
예쁘다.
입구부터 너무 예쁘더라고. 약간 숲속의 작은 오두막집 같은 느낌이었어.
네. 오.
여기 사실 크림소다 전문점이거든. 그래서 나도 멜론소다를 시켰어. 맛은 평범한 크림소다 맛이긴 했는데 나는 원래 멜론소다를 좋아해서 맛있었어. 그리고 이런 멜론소다가 되게 일본 만화에 많이 나오는 비주얼이잖아. 그래서 내가 뭔가 만화 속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었어. 체리도 한번 먹어볼게. 셨어. 식기구도 팔고 진짜 없는 게 없더라고. 더 있고 싶어서 카페오레도 주문했어. 근데 손님들이 되게 금방금방 나가더라고. 2시간도 안 있었는데 갑자기 나 혼자가 돼버렸어. 마지막으로 마음에 드는 물건 몇 개를 사고 나왔어. 이 엽서랑 핸드메이드 동전 지갑이랑 귀걸이를 샀는데 사실 이 귀걸이는 살 생각이 하나도 없었거든? 근데 이 귀걸이를 내가 거울에 한번 대보다가 흘려버린 거야. 체리가 하나 떨어졌는데 어디 가는지 도통 찾을 수가 없어서 하는 수 없이 이 크림소다 하나만 있는 채로 살려고 가져갔는데 주인분이 발벗고 나서서 진열장까지 막 옮기면서 이 체리를 찾아주셔서 어쩔 수 없이 이거를 통째로 그냥 사버렸어. 이제 다시 호텔로 가서 좀 쉬다가 서점 구경도 하고 이자카야로 넘어왔어. 구마모토가 말고기가 진짜 유명하다 해서 말고기 야끼니쿠랑 돼지고기 꼬치, 라임 츄하이를 시켰어. 처음엔 나 혼자 있었는데 금방 손님이 들어오더라고.
これね、生でも食べる。刺身用のお肉なんで、もうあんまり焼かなくても、ちょっとだけ焼いて、で、これにつけて食べてね。
はい。
生でも刺身でも食べてみたい？
はい。
じゃあちょっと醤油持ってくるね、ならね。ちょっと待ってね。
ごめんね、ずっと、持っとくのもあるね。こう置けばいい。
いいですよ。もうちょっとこっち来ても大丈夫です。
うん、そうね。ちょっとこっちにいると。うん。はい、これ。はい。
ありがとう。
大丈夫かな。はい、ちょっとこっち置くね。ごめんね。よいしょ。はい、これが醤油ね。で、生で食べるときはこれね。
うんうん。
で、焼いたらこっち。うん。
うん。
で、焼きすぎ注意でお願いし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ーい。それしかチャンスがなかった。
そうなんですよ。昨日、そうですね。
だったのか、牛だったのか、ちょっと何のカツサンドかはちょっとわからないけど、このカツサンドを売りに来たの。
ああ、はいはい。
美味しい？
美味しい。
日本語上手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え、旅行で来てるの今日。あ、そうなの。
はい。昨日来た。
あ、昨日来たんだね。
そうそうそ
で、なんか、ここはなんか調べてきたのその。
う。はい。なんか、Google マップで、はい、調べてみたら、レビューが高評価だったので、はい。
あ、Google マップ。あ、そう。あ、そうなんだ。え、ね、本当日本語は韓国で勉強したの？
お久しぶりです。
え、どうやって韓国人なの知ってた？
1年前に来てます。
いや、もう、なんか、その、なんていうのか、その喋り方とか、うん、うちも韓国のお客さんいっぱい来るから。
長野から来てます。この前ここで出張の人と一緒に食べて。
はいはい、韓国人のレビューがたくさんあって、はい。
あ、そうなんだ。だからもう、あ、韓国だなって思って。
あ、うん。
<laughs> ちょっと、やっぱ中国とか台湾とかの日本語の喋り方とまたちょっと違うからね。
あー、発音とか。
うん。うん、うん。
ああ、そう。
<laughs> 慣れてきた、だんだん韓国に。
<laughs> あー
<laughs>
이렇게 간간이 대화도 나누면서 먹는 거에 집중했어.
あー、知らなかった。
どっちが美味しい？刺身と。
刺身の方が美味しい。
刺身の方が好き。あ、まあ、これは好みだからね。好き好きな。
でも馬の肉初めてなんですけど、結構牛肉と味が同じみたいな、なんか似てる感じ。
そうなんだ。うん。ああ、牛肉よりも脂が甘い感じがするね。
うーん。
私からすると。うん。
じゃあ、僕も食べます。
あ、ラヒモが。
僕もなんか、食べたくなっちゃう。
これ。
これ。
はい。
충격.
これ。
잠깐 비디오 꺼놨을 때 사장님이 나한테 말고기 사시미를 서비스로 주고 가셨어.
いけすの味と生ビールのセットっていうのがあるんだ。
うん、美味しい。うちはさっきもこの写真だけ見て、刺身だと思って頼んだら焼肉だったの。
味セット2です。
うん、美味しいです。
だってなかなかないからね。向こうは
一人で来たんですか？
はい。
一緒ですね。
旅行に来たんです。
仕事で。
ああ、仕事。出張。
長野。
長野。長野。知らない。
雪いっぱい降るとこ。
ああ。
軽井沢。
근데 여기 되게 인기점인 게 카운터는 2명이 앉을 수 있고 나머지는 4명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석이었는데 예약이 다 차 있더라고. 그래서 사람들도 슬슬 들어오고 나도 꽤 있었으니까 이제 나가야겠다 생각했어.
さようなら。ごちそうさまです。ありがとう。
그 다음은 돈키호테에 가서 좀 놀다가 가라오케에 왔어.
ちゃってごめんね。はい。はい、わかりました。可愛い子だってうまい言葉が邪魔になるほど。
마지막 날 일정은 체크아웃하고 바로 공항으로 가는 거야. 저쪽에서 버스를 타고 바로 공항으로 갈 거야. 구마모토 안녕. 이번 구마모토 여행에서 가장 좋았던 건 단연 빈티지 카페의 발견이었어. 그리고 어딜 가든 사람이 적어서 나 혼자 여유롭게 돌아다니면서 힐링할 수 있던 것도 좋았어. 역시 난 대도시보다는 소도시가 더 잘 맞는 것 같아. 다음에는 어떤 소도시를 가볼까?